어.
준비, 시작.
시작했어. KSS해운 할 거야. KSS해운. KSS 해운은 어, 석유화학 제품을 운송하는 해운회사야. 해운업.
엘피지.
그렇지. 엘피지 가스를 주로 운반하는 게 주요, 그 엘피지 가스를 운반하는 게 업인 회사다.
음, 음,
요 네이버인데 대부분 매출과 수익이 액화가스 화물 운송에서 발생한다.
음.
액화가스, 엘피지.
엘피지.
음. 그 이 회사의 특징이 보면은 다 나와 있어. 이게 매출이 전부 장기 운송 계약을 기반으로 나온다는 거야.
음,
이게 되게 중요한 의미인 게 장기적으로 계약을 맺는다는 거지.
어,
그러니까 얘네는 배를 발, 그러니까 해운업이니까 배가 있겠지.
음,
그 각 배마다 장기적으로 운송 계약을 딴 다음에 이 운영을 하는 거야.
음.
따라서 매출과 이익이 대단히 안정적으로 나와.
그러면 그, 한 번 계약하면 그 금액대로 쭉 가는 거잖아.
몇 년씩 가는 거야, 몇 년씩. 그래서 이 보면은 그 케이에스에스에오는 내가 우리가 옛날에 공- 예전에 공부할 때 되겠지만 보면은 지난 오 년이야.
어, 음,
매출이 계속 우상향하는 거 보이지.
일, 칠,
이십 년 한번 꺾였네. 장, 코로나 때문에 한번 꺾였네.
어, 어, 많이 느네.
어? 어, 천사백, 천칠백, 이천, 이천삼백.
어,
이익도 백삼십억, 이백오십억, 이백억, 이백삼십사억 이렇게 안정적으로 늘어나는 어떤 그런 추세인 회사다.
작년에 망했구나, 좀.
작년 이천이십 년에 망해.
응,
작년도 삼 분기까지는 굉장히 좋았어. 근데 사 분기에 망하는데 그 얘기는 좀 나중에 하고, 하여튼 십 년 주가 추이를 보면 그래서 이 회사가 되게 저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기업을 운영한단 말이야.
어, 뭐, 적자네. 응, 어.
배를 발주해놓고 막 오다를 따라다니는 것보다는 느낌이 느낌이 하여튼 오다 따놓고 발주하는 그런 스타일로 사업을 운영하는 탄탄한 회사다.
오다 따놓고 발주한다. 음,
그래서 어 장기 투자 물어보는 사람도 있던데 나한테 장기 투자하기 되게 좋아.
음,
십 년을 보면 이때 십 년에 이천 원, 천 원 했으면 지금 다섯 배 올라가는 거지.
그러네.
어. 그리고 배당도 안정적으로 주는 회사라 되게 안정적인 회사다. 장기 투자를 할 만한 좋은 회사야. 굉장히 좋은 회사야.
어, 음,
근데 지금 내가 오늘 이 시점에서 왜 얘기하냐면 지금 삼 개월 주가를 보면 이 횡보라고 있거든.
음,
횡보라고 했어. 근데 올해 올해 만약에 이, 이 횡보 추세가 아래로 하락한다면, 꺾인다면 어 굉장히 살만하다.
어. 아, 실적이 안 좋으니까,
왜냐하면 올해 아니 뭐 안 좋든 뭐 주가는 알 수가 없는 거니까 우리가 주가가 변동을 한다면 여기서 하방 추세로 간다면 케이에스해운은 살만한 구간이다.
음,
왜냐하면 올해 이게 이제 케이에스해운의 fleet list라고 그 선단 선단 리스트야.
음,
예전에 우리가 막 존, 어, 막 찾았는데 못 찾았잖아.
어. 배도 막 엄청 특이한 거 만들고 얘네 막, 어, 어,
그치, 그치. 연구 개발도 많이 하는 회사야. 근데 보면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built, 언제 만들어졌냐, 배가 쭉 나오는데, 이천이십일 년을 찾아라.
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보이냐?
벌써 만들어진 거야, 그럼?
이제 올해 인도할 거야.
어, 예전, 아, 이천십삼 년, 이십삼 년도 있고, 어.
이십삼 년에 있는데 올해 무려 이 엘피지 가스 운전하는 회사에서 스물한 대 중에 다섯 척이 나와.
다섯 개 나온다 그랬어. 어, 어, 맞아, 맞아.
어.
그거 얘기했었어.
그러니까 이 다섯 대를 빼면 어떻게 되냐? 이게
이십일에서
이십일에서 오 빼면 어, 지금 다섯 개잖아.
십육.
열, 맨날 열여섯 척인데 매출이 무려 삼십 퍼센트 늘 수가 있다는 거지.
응, 음,
자, 이 다섯 척이 들어오면 얘네는 거의 바로 매출이 발생해. 왜냐하면 오다를 따놓고 배를 오다를 넣은 거기 때문에 장기 계약을 다 따냈을 것이다.
음, 음, 음,
어? 따냈다. 그러니까 이 다섯 척이 들어오면 매출이 이 엘피지 부분에서 삼십 퍼센트가 증가한다는 거지.
음,
올해 백 퍼센트 저런 일이 벌어질 건데 만약에 주가가 변동 하방을 한다면 매수 구간이라는 거지.
음.
매수 구간.
아니, 사실 난 샀잖아.
어, 아, 샀어?
<laughs> 샀어.
어, 그리고 이게 국제유가에 좀 영향을 받긴 받거든.
어. 국제유가 좋지 뭐 싸지.
아니야, 국제유가 지금 오르고 있잖아. 이 더블유티아이인데 보면 오르고 있잖아.
언제 이렇게 올랐냐?
지금 오 년 추, 오 년 추세 보면 지금 여기서 쭉 오르고 있잖아.
빵원이었는데? 어.
KSS해운이 보면 주가가 오 년치 보면 이 유가랑 약간 연동되는 느낌이 있어. 이 쭉 떨어질 때 이렇게 이때 이천십칠 년에 이때 어 이때 보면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보면 이때 뭐 상향하고 이때 떨어지잖아.
이천십오 년 십육, 십칠. 응. 어, 어,
떨어질 때 보면 이때 올라.
어. 어?
근데 유가는 상관없어. 얘네 유가는 화주가 부담해.
왜? 아, 그래?
어, 실제로는.
아, 그래?
따라서 만약에 사람들이 이걸 오해하고 주가가 흘러내리면 매수 구간이라고 나는 보는 거지.
아, 어, 그거 몰랐네?
나는 매수 구간이라고 보는 거지.
아, 얘네가 안 낸다?
어, 아, 오늘 너무 깔끔한데?
어, 좋은 회사네. 아, 이거 사실 이게 아는 회사라서.
어, 어. 뭐 끝!
나 이거 샀어.
끝!
샀다.
케이에스에스는 할만하다 그래서.
당신들 사지 마.
끝? 네. 어.